최근 노르웨이 유전 파업으로 유럽 전체의 가스 수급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유럽의 가스 공급은 러시아가 39%로 1위, 다음이 노르웨이가 25%에 달하는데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하여 러시아로부터의 가스 공급이 제한되자 노르웨이의 증산을 요구하는 상황에서 거꾸로 파업에 들어가는 바람에 한때 1년 전의 5배인 단위당 172유로까지 치솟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다행히 정부가 개입해 파업 사태의 급한 불은 껐지만 우크라이나 사태에 따른 에너지 위기는 전 세계에 심각한 우려를 갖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 영상에서는 이번에 파업으로 문제가 되었던 노르웨이에서 영국 앞바다까지 이르는 거대한 대유전 지역인 북해 유전의 현황을 알아보고 그 혜택을 받은 두 나라 영국과 노르웨이의 엇갈리는 명암을 소개하겠습니다. 북해 유전은 1959년 네덜란드 북쪽에서 대가스전이 발견되고 1967년 덴마크 앞바다에서 유전이 발견된 이후부터 주목받게 됩니다. 추정 매장량이 1억 톤을 넘는 큰 유전만도 14개에 이르며 중간 정도의 규모는 30개를 넘을 정도로 거대한 해저 유전 지역으로 채굴된 원유는 유황분이 적은 경질유입니다. 1970년대에 들어서부터 개발이 활발해졌으며 특히 영국은 이 유전의 개발로 산유국으로 새로이 등장하였습니다. 1970년대 영국은 강성 노동조합과 과도한 복지제도로 경제적으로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고 76년 IMF의 구제금융까지 받을 정도로 최악이었습니다. 하지만 북해 유전에서 생산된 원유 수출 덕에 적자를 기록하던 영국 정부의 재정은 흑자로 돌아섰고 산유국이 된 영국은 다시 한번 국제사회에서 큰 목소리를 낼 수 있었습니다. 북해 유전에서 대표적으로 원유가 많이 생산된 곳이 1971년 스코틀랜드 북동쪽 셰틀랜드 제도 근처에서 발견된 브렌트 유전입니다. 하루 평균 50만 배럴을 생산할 정도로 원유가 풍부하게 매장되었던 곳으로 브렌트유는 서부 텍사스유, 두바이유와 함께 국제 원유 시장에서 기준가로 삼는 3대 유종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브렌트 유전의 원유 생산량은 1980년대 중반 절정기를 맞이한 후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하루 평균 9천만 배럴 이상의 원유가 생산되는 가운데 브렌트 유전의 원유 생산량은 1000배럴 수준에 불과합니다. 전성기에 비해 500분의 1 수준으로 이런 추세가 이어진다면 수년 내 브렌트유는 전혀 생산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해의 다른 유전에서 뽑아 올리는 원유 생산량도 하루 평균 87만 배럴을 기록해 2009년 150만 배럴에 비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이런 추세를 감안하면 북해 유전은 빠르게 노후화되고 있어 머지않아 고갈될 가능성이 높고, 게다가 이 유전의 생산 비용이 너무 높다 보니 BP, 로열 더치셀, 엑손 모빌 등 주요 석유 업체는 수지타산을 고려해 더는 원유를 생산하지 않거나 생산 규모를 대폭 축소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원유 순수입국으로 돌아섰고 북해 유전 곳곳에서 유전 해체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현재 북해에는 크고 작은 해상 플랫폼 470개, 유정 5,000개, 파이프라인 1만 킬로미터, 콘크리트 블록 4만 개가 있습니다. 이들 시설물을 2050년까지 모두 제거하는데 최소 300억 파운드에서 최대 600억 파운드가 들 것으로 예상되고, 이는 영국 국민이 인당 1000파운드씩 수십 년간 특별세금을 내야 하는 규모에 해당합니다. 영국의 신의 축복이었던 북해 유전. 그러나 파티는 끝났습니다. 노르웨이는 북해 유전의 혜택으로 현재 유럽에서 1인당 GDP가 가장 높고 북유럽에서도 손꼽히는 살기 좋은 국가입니다. 노르웨이는 석유를 팔아 번 돈을 차곡차곡 쌓아 세계 최대 국부펀드를 만들었습니다. 석유 판매가의 80%를 세금으로 가져가 만든 펀드로 그 자산은 1000조 원에 가까운 돈으로 국민 1인당 2억 원 정도를 나눠줄 수 있는 거대한 자금입니다. 현재 노르웨이는 환경정책으로 2025년부터 가솔린 자동차의 판매 금지를 추진하고 있고 인구당 전기자동차 보급률이 세계 최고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석유 퇴출을 밀어붙이는 그 힘은 바로 북해유전에서 나온 경제적 부입니다. 석유로 석유를 퇴출시키는 격인데 최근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유가 상승이 노르웨이에 더욱 많은 이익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원유 생산이 최고점에 이르는 이른바 피크 오일 시기는 2030년에서 2050년이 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앞으로 새로운 유전을 개발하지 않고 기존 유전에서만 생산한다면 현 소비 수준을 감안할 때 길어야 2050년까지밖에 석유를 쓸 수 없으리라는 예측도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등 산유국들조차도 벌써부터 석유 없이 생존하는 방안을 국가 차원에서 모색하고 있습니다.